타오화비는 1947년 귀주성 메이탄구의 외딴 산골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가난한 아버지는 여자라는 이유로 학교에 보내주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녀가 아는 글자는 이름 석자밖에 없습니다. 그녀는 20살에 이웃마을의 청년과 결혼하고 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곧 중병에 걸리고 그녀는 생계를 위해 대도시 광저우로 날품팔이를 하러 가게 됩니다. 그런데 광저우의 식사가 입맛에 맞지 않아 고생합니다. 광저우 요리는 기름이 적고 담백한데 그녀의 고향인 귀주 요리는 고추를 사용하여 맵고 향이 강한 요리였기 때문입니다. 가난했던 그녀는 고향에서 고추를 많이 가져다가 직접 고추기름 볶음밥을 만들어 먹습니다. 너무 자주 만들다 보니 결과적으로 맛있는 고추기름 소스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때 그녀가 만든 고추기름 소스가 지금의 라오간마의 기초가 됩니다. 결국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그녀는 아이들을 돌보기 위해 다시 고향으로 옵니다. 타오화비는 생계를 위해 밤에는 두부를 만들고 낮에는 학교에 가지고 다니며 팔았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돈을 모아서 42세에 구이양시 남명구 롱둥바오 도로 옆에 작은 식당을 만들었습니다. 그곳에서 국수와 두부를 팔면서 다른 국수집처럼 자신이 만든 고추기름 소스를 사용했습니다. 타오화비의 국수와 두부는 싸고 양도 많아서 인근 학교의 학생들이 자주 방문하여 먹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학생들이 가난해서 음식을 외상으로 먹곤 했는데 그녀는 가난한 학생들에게 계속 무료로 음식을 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마을에서는 학생들의 라오간마라는 별명을 가지게 됩니다. 라오간마는 대모라는 뜻으로 엄마처럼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타오화비는 고추기름 소스를 많이 준비하지 못해서 일찍 소스가 떨어졌습니다. 그러자 손님들은 고추기름 소스가 없다고 그냥 돌아가 버리게 됩니다. 그녀는 겨우 고추기름 소스 때문에 국수가 안 팔린다는 사실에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곧 사람들이 국수보다 고추기름 소스를 더 좋아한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고추기름 소스의 가능성을 재빨리 알아차립니다. 그때부터 연구를 거듭하며 몇 년의 시행착오 끝에 더욱 맛있고 독특한 고추기름 소스를 완성합니다. 이제 국수나 두부를 사러 오는 손님들이 고추기름 소스도 사서 돌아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국수 대신에 고추기름 소스를 사기 위해서 식당에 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추기름 소스를 사람들이 좋아해줘서 너무 기뻤습니다. 국수보다는 고추기름 소스를 더 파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1994년에 구이양시는 순환도로를 건설했고 공사 때문에 점점 더 많은 트럭 운전사가 그녀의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이때 타오화비의 사업적 감각이 작동합니다. 그녀는 고추기름 소스를 무료로 운전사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고 큰 인기를 끕니다. 입소문은 운전사를 통해서 구이양시 전체로 퍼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도시에서 그녀의 고추기름 소스를 사기 위해 차를 몰고 나타났습니다. 나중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와 감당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1996년 8월에 구이양 남명 라오간마 풍미 유한회사라는 고추기름 소스 가공 공장을 설립합니다. 타오화비가 생산하는 고추기름 소스임을 알리기 위해 브랜드명을 그녀의 별명인 라오간마로 하고 그녀의 사진을 병에 부착했습니다. 이 사진은 오늘날 그녀를 가장 유명한 기업가 중 하나로 만듭니다. 새로 설립된 고추기름 소스 공장은 직원 40명의 소박한 작업장이었습니다. 기계화된 생산 라인이 없는 원시적인 수작업 공장이었습니다. 타오화비는 직원들과 같이 고추를 자르고 찌으면서 밤낮 없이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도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고추기름 소스를 담을 유리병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어떤 유리공장도 적은 수량의 유리병을 요청하는 타오화비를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당시 구이양시에는 연간 생산량이 18,000톤인 국영 유리공장이 있었습니다. 이곳의 공장장은 그녀의 유리병 요청을 번번이 거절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공장장을 찾아가 병을 주지 않으면 절대 나가지 않겠다고 몇 시간이나 공장장을 졸랐습니다. 결국 공장에서는 그녀가 공장에 들어올 때마다 바구니를 들고 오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녀는 바구니에 원하는 만큼 유리병을 넣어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재밌게도 이 작은 인연이 유리공장을 위기에서 살려줍니다. 얼마 후 중국에서는 시장 경제를 받아들이며 국영기업 폐쇄의 광풍이 몰아쳤습니다. 수많은 국영기업이 문을 닫거나 정부의 도움 없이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했는데 라오간마에게 유리병을 제공하던 이 유리공장은 라오간마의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문을 닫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당시 이 공장보다 좋은 조건의 대기업이 있었지만 타오화비는 거래처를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라오간마 유리병의 60%를 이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한편 타오화비는 비용 문제로 공장을 운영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직원이 40명뿐인 작은 공장이지만 더 많은 판매량이 필요했습니다. 그녀는 바구니에 고추기름 소스를 담아서 거리의 상점을 찾아다니며 고추기름 소스를 판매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상점에서 그녀의 소스를 거부했습니다. 상인들은 이름도 모르는 상품을 팔고 싶지 않았습니다. 타오화비는 상품을 먼저 줄 테니 팔리면 그때 돈을 달라고 상인들을 설득했습니다. 그제서야 상인들은 조금씩 상점에 라오간마를 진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판매량이 증가하기 시작하더니 어느 순간부터 주문이 폭주하기 시작했습니다. 타오화비는 생산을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유리병 공장장에게 당장 유리병 10,000개를 달라고 했습니다. 처음 공장을 만든 지 1년이 되던 날인 1997년 8월에 직원은 40명에서 200여 명으로 늘어나 있었습니다. 2011년에는 직원은 2,000명 이상이 되었습니다. 회사는 다양한 제품을 선보였고 여러 곳에 추가적인 공장을 건설했습니다. 매출액은 1998년 한국 원화로 약 80억 원에서 2016년 약 8,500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현재 라오간마는 전 세계 30여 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하루에 약 130만 병을 팔고 있습니다. 브랜드 가치는 원화로 약 3조 원에 이릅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